옛날에는 이 옛길을 가려면은 기장에서 동래로 양산으로 가는 제일 큰 길이 요 길인데요. 지금은 저렇게 가지만 옛날 길은 저쪽 길이었죠. 지금 이 못둑은 그때는 없었죠. 그냥 요 골짜기 물 내려오는 거고. 조선시대 고지도를 보면 이 진산이 여기가 수령산, 이게 수령산. 이거는 삼국시대부터 있었던 산성이 있었던 성산. 지금도 올라가면은 이 약 7세기경에 쌓은 산성이 아직도 잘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우리 기장의 고대국가 삼한삼국시대부터 해가 주 통행길이었죠. 예. 기장읍 옛길, 철마면 옛길, 그 다음에 일광 옛길, 장안 옛길, 정관 옛길. 기장 옛길 중에서는 가장 기본이고 가장 먼저 생겼고 앞으로 이 길을 보존을 해야 될 필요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역사 문화의 흔적이죠.
그때 그 당시 이제 고추를 말려가지고 달아 거기에 이고 그 옛길을 따라서 팔고 사고 해서 우리가 용돈을 받았었습니다.
지금 저 정자 보이는 요 데크하고 정자하고 이 사이에 여기 발굴조사할 때 삼한삼국시대 집터가 있었고 많은 유물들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지역이 이미 1500년, 2000년 전부터 사람도 살았고 이리 다녔고, 지금 앞에 이제 저수지를 막아 놓으니까 집 이런 개념이 생각이 안 들지만 저수지였고 그냥 산 물 쫄쫄 내려가는 골짜기고 사람 다니고 한 길목이니까. 요 골짜기로 붙어가 저쪽 편으로 붙어가 이렇게가 이네트로 올라가요. 그게 옛길이에요. 옛길.
<laughs> 심하죠. 아직까지.
엄신영, 손영희, 손경현, 영세불마. 송경현 현감은 1895년에 기장 현감으로 왔어요. 송공제호, 오공영석, 군수 이경우. 바위 위를 수많은 사람들이 걷고 지나다니다 보니까 바위가 모서리가 달아가 이렇게 반들반들 광이 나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이 기장 옛길의 역사의 흔적입니다. 밑으로 해가 다시 이쪽으로 가. 이쪽 산으로.